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나우잉의 영우.
아나입니다.
저희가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세계 최초 헤더형 물청소기 스위틀입니다.
지금 앵콜 펀딩 중인데 저희는 1차 펀딩 때 15만 9,800원에 펀딩을 했고요. 1차 때는 1억 한 800만 원? 청소기에 연결을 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. 정가는 21만 9,000원 네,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일본 제품인데 직구를 해서 사도 펀딩 때 구매를 하는 게 훨씬 싸다고 하더라고요.
구성품은 되게 간단해요. 이렇게 그냥 4개로 돼 있거든요. 얘네 연결하는 이 연결부 애들 있고, 청소기 선처럼 있고, 빨아들이는 청소기 녀석이죠. 여기 안에 무슨 구슬 같은 게 들어있어. 역류를 방지하는 장치라 해서 여기다 딱 끼고 그냥 이렇게 가볍게 딱 넣어주면 됩니다. 그럼 딱 접합이 되고, 얘랑 연결하는 또 하나의 청소기가 있어야 되거든요. 거기에 사이즈에 따라서 얘를 이용할지 안 이용할지가 바뀝니다.
집에서 갖고 왔어. 사이킹 500와트.
바로 껴보면 이게 안 맞잖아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낀 다음에 끼고 얘를 이렇게 딱 끼면 되는 겁니다. 이 안에 물이 들어가요. 그리고 바닥에 이제 오물 같은 거를 이렇게 밀면은 물이 나오면서 물 청소기가 되는 거예요. 말 그대로.
그리고 다시 이렇게 들어간대.
이 통으로 얘를 연 다음에 물을 안에 채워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 통을 이렇게 뒤집어서 이걸 돌리고 여기 안에다가 이제 물을 넣으면 돼요. 여기 안에 하얀 부분이 있거든요. 여기 선까지 물을 딱 넣어주고 다시 얘를 잠그면 됩니다. 이제 이런 모양으로 물이 들어가 있고, 저희가 깨끗한 물을 요만큼 이렇게 떠왔고요. 청소기 본체랑 결합을 합니다. 화살표 맞추고요. 그리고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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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네 군데를 맞춰서 결합 완료!
더러운 물체를 가져오자.
제가 집에서 가져온 저희 집 화장실 앞에 놓여있는 발매트입니다.
개더러워.
좀 더러워요. 근데 이런 데는 되게 깨끗해요. 하얘 보이잖아요. 요 하얘 보이는 부분을 얘로 하면은 얼마나 꾸정물이 나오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래로 이렇게 내리면 물이 나오는 급수. 그걸 위로 올리면 물은 안 나오고 빨아들이기만 하는. 근데 우리는 이제 들어오니까 물을 내리고 준비. 오.
하고 나면 여기가 이렇게 촉촉하게 젖었어요. 지금 이제 빨아들이는 모드로 놓고 다시 해보겠습니다.
얘가 다 남아서 물을 요만큼 쓴 거거든요.
물기가 많이 없어지긴 했다.
이 안에 채워놓은 물 중에서 여기 안에
야, 이게 하얀 건더기는 뭐야?
건더기는 여기 안에 지금 빨려 들어있던 거.
쟤도 습질이니?
이렇게 볼 땐 더러운지 모르겠는데 빨아들이고 나면
좀 심하다.
우리 화장실 앞에 있던 발매도 맞는데.
나 니네 집 못 가겠다 이제.
검은 오물. 얘가 잘 안 진단 말이에요. 이미 다 스며들어서. 그럴 땐 스위트를 킵니다. 모드를 바꿨어. 이제 다시 뽀송뽀송해졌다. 쌍화탕을 빨아들이고 나니까 물이 더 검해졌어요.
물 얼마나 남았어? 3분의 2. 풀이라고 돼 있는데 그런 물이 여기까지 차면은 이제 비워줘야 된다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그럼
줘야 되는 물의 양이 딱 정해져 있어요. 요즘 집에서 강아지나 고양이 많이 키우잖아요. 근데 걔네가 바닥에 오줌을 쌌는데 카펫이나 이런 천재질인데 휴지로 닦아도 좀 어렵다. 그러면은 일단 저희 강아지 아토한테 오줌을 싸보라 하겠습니다. 아토 오줌 싸!
망망지.
어? 야, 너무 노란데 이거 어떻게?
아 근데 진짜. 아니 근데 원래 강아지 오줌 이 색깔이야.
그래?
응.
아토 좀 더 싸!
강아지 망망.
아토 잘했어.
<laughs> 오줌이 향기로워.
손! 일단 스위틀로 한번 되는지 해볼게요. 아토 청소기 켜! 오,
많이 쌌네.
이거 소형견 맞냐 너?
아니 나 대형견이야. 오빠가 노래 부르는데요?
아 몰라, 여기 노래음이 나와.
오줌처럼 거품 나왔어.
아토 오줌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보면 엄청 완전 하얘지는 것 같아. 라면을 이렇게 흘린 거를 이렇게 스위틀이 깔끔하게 처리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컵라면을 준비해봤습니다. 뭐야 너? 왜 먹어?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스위트를 <laughs> 작동해 보겠습니다. 오!
건더기는 이렇게 다 건졌고요. 물을 한번 바꾸고 나서 이 색깔을 좀 빼볼게요. 오빠 물 바꿔서.
아 아니야.
아니 바꿔서. 아니야. 나 저거 한 입만 먹게.
내가 먹고 있을게.
어?
내가 먹고 있을게. 비우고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도깨 비워라 도깨.
맛있냐? 돈이 없어서 맨날 컵라면만 먹어요. 구독과 좋아요. <laughs>
아 이제 하셔야죠. 그만 드세요.
라면 엄청 완벽하게 빠지진 않는다. 그 세제? 그거를 이렇게 한번 뿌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시 하면 하얘지긴 하던데. 확실히 세탁기의 개념이 아니다 보니까 색이 먹는 거는 또 이거 같은 경우는 극세사 담요거든요.
<laughs>
건더기 빨아들이고 그냥 세탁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고요. 베이킹소다나 구연산이나 약간 세제 같은 거를 물에다 풀어가지고 여기다가 도포를 하신 다음에 하면은 좀 더 깔끔하게 색이 빠진다고 하긴 하는데 물이랑 흡입력으로만은 분명히 한계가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. 떼어내서 세탁이 불가능한 데에서 사용을 하기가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것도 뭐 빨면 빨 수 있지. 근데 이제 아예 러그라든지 매번 빨기 부담스러운 아이들, 애완견이 오줌을 싸거나 뭐 애들이 뭐 먹다가 흘리거나 매번 이렇게 카페트를 빨 수는 없으니까
보통 그런 류 제품들은 이거보다 훨씬 더 색이 어둡고 바닥에 있고 밟고 다니고 이러니까 요런 완전 하얀 깔끔하게 빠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.
사용하기가 좀 힘들기도 해요. 혼자서는. 전원이 여기에 있는 게 아니고 이걸 켜야 되기 때문에 손목 같은 게 좀 아플 수도 있다는, 약간 무겁긴 무겁지. 물도 들어있고 하니까. 빨래 대용으로 이걸 쓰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.
카펫과 매트리스 청소 이게 필요한 소비자다 이러면 괜찮은 것 같아요.
저희가 둘 다 1인 가구여가지고 이런 거에 대한 니즈를 훨씬 더 못 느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고객분들께서 앵콜 펀딩 요청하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많이 받아야 할 수가 있는 건데 어떻게 보면은 뭐 아이들 있는 집이나 가정집에서는 어느 정도 니즈가 있을 수도 있는 거죠. 저희는 아직 미혼 남녀라 잘 모르기 때문에. <laughs> 사이사이에 먼지라든지 약간 묵은 때 같은 거를 빼내는 그 흡입력이나 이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
대단한 것 같아요.
근데 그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핸디 청소기.
소형 청소기나 아니면 일체형 청소기, 요 꼭다리의 뒤에를 다 뽑을 수 없는 그런 녀석들은 스위틀을 사용할 수 없고 사용하더라도 힘이 딸려서 아마 안 될 것 같아요. 코드가 있는 청소기에 끼면 제일 큰 역량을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세계 최초 헤더형 물청소기 스위틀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좀 신박하고 보지 못했던 서비스나 제품의 크라우드 펀딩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안녕!
안녕.
아, 힘들다.
힘들다 힘들다.